할렐루야. 성경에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헌재 속에 들어가 있는 거짓과 위선과 선전 선동하는 그들의 배후에는 반드시 악한 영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지금 헌재는 중얼중얼 여러분 좌로 우로 여러분 눈치 볼 때가 아닙니다. 그들은 소신껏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헌재 속에 들어가 있는 악한 영을 쫓아내야 할 것입니다. 거짓의 영을 쫓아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수 이름으로 각하하라 하면 내가 예수 이름으로 할 때 여러분 각하하라를 외쳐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각하라!
반드시 각하하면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만이 대한민국이 사는 길입니다. 헌재도 사는 길입니다. 사법부가 회복되는 길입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각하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 대한민국의 국회는 반드시 해산해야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령합시다. 제가 예수 이름으로 하면은 여러분 해산하라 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해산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헌재는 각하하고 국회는 해산하면 대한민국은 살아납니다.
해산하라! 해산!
그래서 조기 총선만이 대한민국의 모든 것들을 변화시키는 혁명을 일으키는 여러분 국민 저항권으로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주에서 오셨습니다.